삼 주택까지 가면 안 돼. 위반자는 매각 명령이 있고 부담금을 부과하겠답니다. 뽑으면 안 됩니다. 이제 공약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한번 뜯어봤습니다. 대선 공약에서 부동산 이슈가 굉장히 많이 사라졌습니다. 어, 지금은 뭐가 이슈냐? 어, 체제 전쟁이죠. 하이브리드 전쟁이라고 이념의 어떤 맞불들이 붙고 있는 양상이고, 이 부동산으로 뭔가를 어, 뜨겁게 달구면은 아마도 민주당 쪽에서는 되게 불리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핫하게 다루지 않고 오히려 이전 정권에 대한 내란이라는 프레임으로 밀고 나가고 있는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이런 내란과 별개로 이제 공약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인지를 하고 가야 되는데, 제가 한번 뜯어봤습니다. 어, 유월 삼일 날 대선에 김문수 후보가 다주택자 중과세 폐지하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폐지 공약들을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약들을 한번 찾아봤는데 공약들이 뭐가 있을까 했는데 되게 아쉬운 게 뭐냐면요, 이번에 부동산에 대한 이슈가 많이 없어요. 그냥 이 공약상으로는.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공약을 보면요, 그냥 저번에 말로 했던 거 말고는 부동산의 공약들이 없더라고요. 뭐 선도 강국을 만들겠습니다. 내란을 극복하겠습니다. 소상공인 활력 증진하고 공정경제, 예, 뭐 외교 안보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다 중요한 아젠다긴 한데 부동산에 대한 언급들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우리가 예전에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여러 가지 상황으로는 세수에 대한 부분들을 손대지 않겠다라는 부분과 어, 공공의 임대라든지 어, 뭐 이런 타워 팰리스와 같은 고급 공공 임대를 만들겠다. 어, 한 이백오십만 호 뭐 이렇게 내놓겠다. 뭐 여러 가지 이제 공약들이 있죠. 뭐 일단은 조금은 좌성향적이지 않은 공약들을 많이 냈는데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약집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이재명 후보는 예전에 제가 많이 얘기했죠. 한 저번 주 저저번 주에도 영상으로 있을 거니까 그걸 좀 참고하시고, 공약이 나왔, 나온 사람이 누구냐면요, 김문수 후보랑 권영국 후보 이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김문수 후보. 근데 김문수 후보의 공약을 보면요, 어, 이제 부동산 공약은 이런 겁니다. 부동산 제도를 개편하겠답니다. 각종 규제를 면제하는 한국형 화이트존. 그러니까 이게 화이트존이라는 게 어, 우리가 그 도시계획상에서 용도지구, 용도지역, 용도지구라는 게 지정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용적률을 얼마까지 하고, 뭐 건폐율을 얼마까지 하고, 용도를 뭘로 해야 되고 이런 제한들이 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계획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작정 우후죽순 그냥 용도를 집어넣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필요한 곳은 개발을 해야 되는 것들은 선택적으로 어, 개발을 고도화시키겠다는 겁니다. 그 화이트 존이라는 게 이거를 어, 도입해서 민간주택의 공급 방향을 확대하겠다. 이재명 후보는 공공주택의 공급을 고급화하고 확대하겠다입니다. 그리고 어, 뭐 그 차이는 알겠죠. 민간 주도로 하는 거와 공공주도랑, 공공주도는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세금이 많이 들어가고 그게 모자라면은 이제 예산 편성을 좀 하겠죠. 추경 같은 것들, 뭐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여건들이 되는 거예요. 민간 같은 경우는 민간의 이제 행정 절차들을 조금 완화시켜 주는 겁니다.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개편, 예, 종합부동산세를 개편하는데 확대하겠다는 게 아니라 개편은 축소하겠다는 거겠죠. 그리고 양도소득세 중과 폐지, 비수도권 주택에 대한 취득세 면제, 요거 나오면은 지방이 되게 많이 살 겁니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관련 권한을 기초단체한테 이양, 십오 년 이상 넘게 걸리는 재개발 재건축 신속 추진, 이건 되게 좋은 정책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 공직위에 보면은 기초단체가 있어요. 기초지자체, 그다음에 광역지자체, 그다음에 중앙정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지자체는 우리가 경기도로 따진다고 하면은 경기도의 각 시들이 기초지자체입니다. 그리고 경기도가 그 기초지자체를 관할하는 광역지자체입니다. 그리고 그 광역지자체가 서울시도 있고 특별시도 있고 광역시도 있고 그다음에 경기도처럼 도도 있고 요런 것들을 모아서 관할하는 게 중앙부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그 광역지자체에까지 소관이었던 어떤 권한들을 어 기초지자체에 이양을 해가지고 속도를 빨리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어 주택 공급 활성화를 위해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를 폐지하겠다는 거. 예, 폐지, 폐지하겠다는 겁니다. 전부 다 공급을 빨리 나오게 하고 개발할 때를 선택적으로 하겠다고 공공에서 하는 게 아니라 민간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정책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어떤 사람이 보면은 편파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냐라고 했는데 제가 자산을 가져보니까 어, 편파가 아니라 이게 객관적인 겁니다. 어, 지금 거래가 활발하게 될 수 있고 그리고 시장 경제의 자유와 책임들을 다 할 수 있는 정책들의 방향들이 꽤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시대 변화에 맞는 상속세제를 개편한답니다. 부부간의 상속세는 폐지. 예, 지금 부부간에도 상속세가 있죠. 이제 그거를 좀 많이 완화를 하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뭐 현행의 유산세 방식을 유산 취득, 취득세 방식으로 개편. 요거는 제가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모르겠고요.
현행의 오십 퍼센트인 최고세율을 삼십 퍼센트로 인하, 상속세를 오십 퍼센트잖아요. 상속세를 인하하고 현행의 이십 퍼센트인 최대주주 할증 제도를 폐지하겠다. 이거 진짜 문제거든요. 가업 상속을 위한 자본이득세 방식으로 개편하겠다. 여기서 할증 제도라는 게 있잖아요. 원래 우리가 상속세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 최대 세율이. 근데 이제 최대 주주, 뭐 예를 들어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다라고 하고 이건희가 이제 작고를 하시면은 할증 제도가 이제 붙겠죠. 그러면 이 할증 제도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적용을 시켜가지고 최대 세율이 육십 퍼센트가 됩니다. 현행이 이십 퍼센트인데 공제를 빼고 하면 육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이 육십 퍼센트고 할증 제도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상속세가 가장 높은 나라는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줄여야 됩니다. 왜 줄여야 되냐? 대기업 돈 많이 뺏어가면 좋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 이거 보시면은 만약에 내가 회사의 지분이 주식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백 퍼센트 중에서 내가 일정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일 세대 창업자가 돌아가셔서 대주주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깁니다. 넘기는데 이게 할증이 되면 육십 퍼센트가 되겠죠. 육십 퍼센트가 넘기면요, 그 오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이 세대에 못 넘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육십 퍼센트의 할증을 넘기면요, 어, 주식 지분이 팔 퍼센트가 됩니다. 원래 백 퍼센트짜리가 삼 세대가 넘어오면서 회사의 가치가 올라가지 않는다면 팔 퍼센트밖에 못 받는 겁니다. 회사가 존속할 수 있을까요? 존속 못합니다. 존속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삼성이 이번에 그 주식으로 주식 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주식 담보대출로 상속세 때문에 그 담보대출을 받은 거잖아요. 근데 삼성전자의 주가가 내려가 버리니까 그 내려간 부분에 대해서 큰일 났다. 주가도 내려가는데 담보대출까지 있으니까 그거를 자사주 소각을 통해 가지고 그 가격들을 방어하려고 하는 노력들도 있었잖아요. 왜 대기업이나 많은 사람들, 부자들이 이민을 가려고 할까요? 세금이 너무 과해서 그래요. 세금을 안 내자는 게 아니라 너무 과하고, 이런 기업의 어, 주식의 지분들이나 대주주의 지분들을 이렇게 큰 형태로 가져간다고 하면은 문제가 뭐가 생긴 줄 아십니까? 대기업이 못 살아남습니다. 그러면은 뭐 노동당이나 이런 데서 좋아하겠죠. 야, 부자들, 부자들을 우리가 무찔렀다. 우리는 차별을 극복했다라고 하는데, 우리 세상에 하향 평준화되는 게 저는 바라진 않거든요. 상향 평준화돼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대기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기업이 힘들어지면요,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지금 여러분 뭘로 지금 유튜브 보고 있습니까?
삼성전자폰 분명히 있을 겁니다. 대기업입니다. 그리고 뭐 에스케이의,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뭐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지금 그거 우리나라에서 일 등이잖아요. 그런 것들 대기업이 만들거든요. 그게 에이아이도 관련된 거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사실은 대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활이 편리해지는 거, 거기에 하도급을 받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가정을 또 이끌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대기업들한테 부자 증세를 해가지고 세금을 과도하게 때린다? 위에 물이 많아야지 밑으로 흘러내릴 거 아니에요. 미-, 위에 물이 고갈이 되면요, 밑으로 흘러내릴 수 있을까요? 못 흘러내리거든요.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을 차별적 사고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그 사람들은 그만큼의 책임과 부담감으로 가게와 그다음에 기업들을 이끌고 있거든요. 그 와중에 물론 노동자들한테 피해를 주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어, 교통사고가 난다고 해서 자동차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미 그것들을 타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를 사고가 안 날 수 있도록 고도화시켜야지 자동차를 없애면 안 되거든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지금 사고가 몇 번 났다고 부자를 없앤다, 이게 아니라 부자가 사고가 안 날 수 있도록 환경을 개선시켜주고 거기에서 내려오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효과들을 우리가 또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뭐 지금 김문수 후보의 이런 공약들을 보니까 이런 지금 규제 철폐라든지 어 이제 시장 경제에 맡기는 거라든지 그리고 이제 세금을 감세를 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그거는 부자들 뭐 부자되게 더 부자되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 부자들이 있어야지 어 중산층도 살고 서민들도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죄악시하지 않고 어 이런 공약들을 또 바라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어 저는 가져봅니다. 그래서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어 다시 부동산으로 돌아오면은 시장 경제에 반하지 않고 민간에 맡기는 어떤 부동산 정책들을 어 펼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그 부동산 정책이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권영국입니다. 민주노동당. 차별에 대해서 굉장히 어 많은 얘기들을 한 분이죠. 근데 이분은 제가 깜짝 놀랐어요. 부동산 정책을 보고. 정책도 전부 다 증세를 통한 불평등 해소입니다. 세금 올리자, 어, 모두, 모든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노동권과 사회 안전 뭐 필요한 거긴 한데 노동만 있어서는 안 되고 방향도 있어야 되거든요. 불평등을 넘는 사회구조, 요게 있나요? 불평등. 불평등에 되게 많은 에너지를 좀 쏟고 있습니다. 조금 놀랄 겁니다. 저는 되게 많이 놀랐습니다. 예, 기후재난을 대비하는 녹색 공공 임대주택입니다. 이백만 호 그린 리모델링 지원. 그러니까 에너지 효율화시키겠다는 거죠. 공사비 어, 지금 두 배로 올라갑니다. 엄청난 거예요. 그리고 전세 사기 이거는 보존해 주는 게 맞습니다. 뭐 근데 이제 중요한 건요. 이거 보십시오. 이 년 단위의 무한갱신 계약을 통해서 세입자의 주거권을 영속히 보장해주자. 말이 안 되죠. 오 퍼센트와 이 년간의 물가 상승률 중에 낮은 수치로 정부에서 고시해서 임대료 인상을 제한하자. 근데 더 말이 안 되는 게 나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일단은 주택, 임대주택을 의무화를 해야 된대요. 그리고 가격을, 주택에 대한 가격들을 정해주고 전세 상한제와 책임 상한제를 적용시키는 가격을 정부가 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절대 뽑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되게 뭐 주택 공공 선매권 도입, 토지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토지를 매입해서 주택을 활용해서 공공임대를 확대하겠답니다. 공공의 예산이 있어야지 확대를 하죠. 예산이 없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민간에서 임대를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정책, 부동산 소유 상한제로 부동산 가격을 안정시키자. 이 주택 이외의 보유는 예외적으로 보유는 가능하나 이 주택이나 다주택, 삼 주택 이상 보유를 금지하겠답니다. 주택을 삼 주택을 금지하고 공공으로 임대를 놓고 주택을 소유한 상한제를 도입. 주택 소유 상한제가 있습니다. 삼 주택까지 가면 안 돼. 위반자는 매각 명령이 있고 매각하지 않을 경우 공시가격의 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범칙금, 부담금을 부과하겠답니다. 야, 이 말이 안 되죠. 뽑으면 안 됩니다. 뭐 되지도 않겠지만은 이런 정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지금 요렇게 네 명이 지금 어, 네 명이 이번에 대선 토론의 메인에 나왔고 그 중에서 지금 일 등, 이 등, 삼 등으로 지금 어, 지지율을 받고 있죠. 그런데 권영국은 번외의 얘기긴 한데 어, 너무 지나치게 편중된, 좌로 편중돼서 이러면 나라 망합니다. 나라 경제 망합니다. 노동을 위해서 산다? 노동은 고결하고 순결하지만은 노동만 있으면은 차별을 대응하는 정책만 있으면요, 어, 오히려 그게 더 차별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어, 이재명 후보가 정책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그 결을 오십 퍼센트 이상은 같이 하는 사람이 김문수랑 이준석이고 권영국이랑 이재명이잖아요. 그래서 각각 대표성이 있는 사람 중에 정책을 보면서 미래를 추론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권영국은 좀 지나치게 이재명보다 더 좌쪽으로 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진 않겠지만은 유사한 흐름과 가치의 흐름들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재명 후보는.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와 이준석 후보는 성장 동력을 기반으로 하는 거고 자유를 기반으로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책이 두 개밖에 없어서 제가 일단은 이 두 사람의 부동산 정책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말도 안 되는 정책들도 있다. 그리고 제가 초두에 얘기를 드린 것처럼 절대적으로 이 정책들은 믿어서는 안 되지만은 아, 만약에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쉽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 거대 야당이 어, 국회를 쥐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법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은 어려울 겁니다. 임의로 많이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양도세, 중과세 유예라는 거, 이거는 대통령령으로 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 공정시장 가액 비율 요거 유지하는 거, 뭐 이런 식으로 그 법을 바꾸지 않고 할 수 있는 어, 최대한의 것을 김문수 후보는 할 것이고, 이재명은 후보는 지금의 기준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시장 상황을 볼 것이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의 세금은 불합리하잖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어도 불합리한 게 지금의 세제입니다. 취득세 십이 점 사 퍼센트 불합리합니다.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지역, 그다음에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뭐 이재명 후보가 그 민주당이 한 건 아니지만은 이것도 불합리한 겁니다. 뭐 요런 양상으로 우리가 서로를 좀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시장이 거래가 편한 시장일까요? 그거를 잘 생각하면서 어, 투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규제를 하지 말자는 이유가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규제는 때리는 거잖아요. 근데 규제가 적용된 이후에 집값이 어떻게 되었나? 잡았나? 라고 얘기하면 못 잡았잖아요. 제가 비유를 들자면은 우리는 당근과 채찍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무조건 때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그런 그 동화가 있잖아요. 어떤 지나가는 신사가 있는데 이 신사의 옷을 누가 빨리 벗기느냐를 태양과 바람이 어, 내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아, 이 옷 벗기기 너무 쉽다. 이 신사의 옷을 벗기기 너무 쉽다. 내가 보여줄게 이러면서 강풍을 불었어요. 근데 얘가 옷을 벗나요? 안 벗죠. 더 이제 옷이 안 벗겨지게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근데 태양은 어떻게 했냐요? 강한 햇빛을 내비치면서 어, 너무 덥게 해서 오히려 옷을 벗게 했잖아요. 우리가 너무 강력한 매가 있으면요, 이 매를 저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태양 같은 정책들도 필요하고 바람 같은 정책도 필요한데 계속 바람을 불어넣고 있어요. 지금 이제 민주당 후보 같은 경우는요. 그러면 옷을 날려버릴 수 있을까요? 못 날려버립니다. 사춘기의 아이를 마냥 혼내면 어긋나고요. 달램과 어, 이해와 그리고 꾸짖음이 같이 병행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규제는 꾸짖음입니다. 근데 이 규제에 대한 부분의 일변도를 계속하면요, 시장은요 반항을 하고요, 시장은 튀어오르고요, 시장은 거부를 합니다. 그 거부의 부작용들이 가격으로 일어납니다. 늘 그랬잖아요. 물론 그 시장이 유동성 시장이 결합이 된 것도 되게 크지만요. 그래서 실내로 얼마 전에 정권이 바뀌지도 않았는데 저번 주 금요일 날 주택시장의 동향을 철저히 모니터링하고 주택 수급 관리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얼핏 보면은 공급 물량들을 꾸준하게 해서 시장 관리를 잘 하겠다는 걸로 들리는데, 그래서 내용들도 보면은 뭐 이제 주택 신축 매입 임대 공급량이 기존 걸 사겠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빌라 사는 겁니다. 아파트 막 이렇게 좋은 아파트 사는 거 아닙니다. 미분양, 어, 준공후 미분양 아파트 매입해가지고 확약해가지고 이것도 물량으로 내겠다는 거, 입지 좋은 거 아닙니다. 용적률 상향을 통해 주택 공급 속도를 제고하겠다. 요거는 장기적인 겁니다. 요런 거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제가 당황스러웠던 거는 요, 요 문구입니다. 규제지역 확대, 대출 관리 강화 등 서울 수도권의 시장 안정 조치를 검토하겠습니다. 이거로면 안정 안 되거든요. 지금 규제를 하지 말고 딴 걸 했으면 좋겠어요. 딴 거를. 지금 여기에 회의를, 티에프 회의를 통해 가지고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요. 용산 삼 구 등 서울의 주요 지역의 주택 가격의 변동성이 소폭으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재지정된 이후에 움춤했다가 다시 확대되고 있거든요. 확대되고 있어서 면밀히 모니터링 해가지고 필요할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 지역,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지정을 추가 지정해서 시장 안정화 조치를 강구하겠다. 추가 지정, 시장 안정화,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 지역, 토지거래 허가구역. 요게 안정화의 도구인가요? 절대 도구 아닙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찾아봤어요. 자, 지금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되고 해제된 걸 말씀을 드릴게요. 서울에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 유월, 구월 달에 조정 대상 지역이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성남, 화성, 고양, 남양주, 점점 용인, 수원, 안양, 군포 등등으로 전부 다 퍼져나기 시작합니다. 안산까지, 양주까지 다 조정 대상 지역을 지정을 했어요. 그리고 인천까지 지정을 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이천십칠 년 세종시, 예, 부산광역시 지정했다 해제했다 또 지정했죠. 대구, 광주, 대전, 울산, 충북, 충남, 전라, 전북, 경상북도, 경상남도, 전국을 다 지정을 했습니다. 그 기간이 언제냐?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팔이 대책부터죠. 이천이십 년까지입니다. 자, 이 시기에 이렇게 조정 대상 지역을 많이 지정을 하고 투기과열지구를 지정을 했는데 집값을 잡았습니까? 이 규제로 못 잡았잖아요. 그런데 정부에서는 조정 대상 지역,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추가 지정으로 시장의 안정화를 강구하겠답니다. 근데 이런 조정 대상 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는 어떤 그 효과를 내냐면요. 조정 대상 지역은 세금과 실거주 요건들을 제한을 합니다. 그리고 대출도 제한을 좀 했고요. 그리고 투기과열지구는 입주권, 분양권의 제한이 컸고 대출의 제한도 컸죠. 투기지역은 처음에는 세 개로 했는데 이거는 이제 무용지, 무용지물이 됐습니다. 그냥 투기과열지구랑 비슷하게 그냥 이제 이용을 한 거죠. 그래서 거래 제한되고 세금 제한되고 대출이 제한된 제도가 이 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그런데 어, 많은 사람들이 이걸로 집값을 잡았다고 생각할까요? 그리고 한편에서 비난하는 댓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댓글을 남겼습니다. 다주택자 세금 많이 내야지. 이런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이런 거 지정하고 중과세 해가지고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지구는 중과세가 확 올라가잖아요. 중과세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세금 많이 내야지. 집 사가지고 장사하는데 세금 내야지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맞습니다. 세금은 내는 거 맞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건요, 이렇게 규제를 하면요, 세금이 과해지는 게 문제거든요. 세금을 안 내겠다는 게 아니라 과해지는 게 문제잖아요. 과도하게 내면 문제가 됩니다. 상속세 아까 말한 것처럼 육십 퍼센트 내는 게 과도하지 않습니까? 양도세, 양도소득세, 양도소득세가 팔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십억 벌었으면은 팔억 이천오백을 세금으로 내는 게 맞습니까? 취득세 십이 점 사 퍼센트 이게 맞습니까? 십이 퍼센트가 넘는 게. 보유세 최대 육 퍼센트까지 내는 거. 양도세, 취득세, 보유세 합치면요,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수익의 백 퍼센트를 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안 된다는 거죠. 장사를 하면요, 이윤이 남아야죠. 그리고 장사라는 건요, 이런 겁니다. 내가 음식을 먹습니다. 마라탕을 좋아해요. 그 마라탕을 만족해요. 그 만족하는 가격을 내는 겁니다. 그러면은 마라탕을 만든 사람은 수익이 생기는 거고 마라탕을 먹는 사람은 만족을 하는 겁니다. 그게 거래거든요. 장사는 어떤 한 사람이 지나치게 이익을 가져가는 게 사기고요. 두 사람이 합리적인 거래를 했으면 이게 장사입니다.
누구의 한 사람이 이익이 되는 게 아니에요. 같이 이익이 돼야 되는 거예요. 부동산도 그렇거든요. 다주택자는요, 세금도 내고 어려운 역전세도 막고 무서움도 이기고 하면서 시장을 건너가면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수익을 창출하기 때문에 다주택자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런데 수익이 창출이 안 되고 임차인들을 위해서만 생존하는 다주택자가 있다. 누가 다주택자하고 누가 집을 더 사고 합니까? 안 사지. 한 편이 편중돼 있잖아요. 그거는 장사가 아니고 그거는 거래가 아니라 그거는 편중돼 있는 거래입니다. 안 좋은 거래잖아요. 자, 이제 다시 돌아서 다, 다주택자 세금 많이 내고 집 사가지고 장사하는 데라고 했는데 집 사가지고 장사했다고 칩시다. 세금이 과하면 안 되죠. 그거는 불합리한 거란 거예요. 보세요. 장사를 하면요, 이제 만약에 법인을 만들잖아요. 법인세도 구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예요. 그런데 이억을 벌면 구 퍼센트예요. 물론 기업이니까 차이가 있겠지만, 그리고 이백억을 벌면 십구 퍼센트입니다. 물론 이거랑 비교하면 안 되지만은 부동산은 팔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종소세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사, 이제 양도세랑 똑같은데 거긴 중과가 없죠. 중과가 없죠. 그리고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제가 좀 너무 좀 답답하고 아쉬운 마음에 얘기를 하는 건데, 세금을 많이 안 내시는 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세금이 고통스러운 건요, 과할 때 고통스럽거든요. 그리고 소상공인들은 상대적으로 되게 많이 내고 월급을 받으시는 근로소득자보다 사업자들이 훨씬 많이 냅니다. 사업자들은 일 년에 세 번, 어, 부가가치세 내야 되죠. 그 다음에 뭐 종소세 내야 되죠. 어, 그리고 집을 가지고 있으면 종부세 내야 되죠. 그 다음에 재산세 내야 되죠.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보험료까지 세금을 다 합쳐보니까 일 년에 열 번을 내더라고요. 열 번을 매달. 열 번을 냅니다. 근데 이제 직장인들도 뭐 많이 내죠. 많이 내지만요, 연말정산을 환급받잖아요. 그리고 건보료도 할인 혜택이 엄청나잖아요. 건보료 같은 경우 준조세입니다. 근데 건보료는 직장인은요, 어, 이렇게 됩니다. 반은 직장에서 내주고요, 반은 근로소득자가 냅니다. 거기서 절감이 되죠. 근데 이 반의 총 규모가 얼마나 되느냐. 내 집이나 재산을 빼고 반만 내는 겁니다. 제가 공직생활 마치고 깜짝 놀란 게 뭔지 아십니까? 건보료입니다. 아, 내가 건보료를 폭탄을 맞았어요. 왜냐? 재산을 포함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세금을 엄청 준소세를 많이 어, 내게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은퇴하신 분이 재산만 가지고 있으면요, 건보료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런 세금을 내지 않으신 분들이 뭐 집 가지고 장사하는데 세금 많이 내야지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장사를 하면은 세금을 내는 건 맞는데 너무 과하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